오늘은 최종 목적지 치앙마이로 가는 날이다. 코끼리도 가까이서 보고 숨이 꼴딱꼴딱 넘어가는 언덕도 넘고 이게 국토종주의 매력인가? 그나저나 치앙마이는 한 달 살기를 하는 곳으로 유명한 곳인데 치앙마이 한 달 살기 어떤 사람들이 하면 좋을까?
안녕하세요, 동몬입니다. 저는 지금 람빵에 있고 오늘은 여기서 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최종 목적지 치앙마이로 이동을 합니다. 평소에 백 킬로미터와 같지 않을 것 같아요. 육백 미터 이상을 이렇게 넘어가야 될 것 같고 뭐 제 컨디션이나 자전거 컨디션은 나쁘지 않습니다.
뒷바퀴도 빵빵하고 앞바퀴도 빵빵해.
그래서 오늘은 아마 십일 번 국도를 쭉 타고 갈 것 같은데 그쪽이 아무래도 대도시로 들어가는 길이다 보니까 차량이 많을 것 같아서 좀 조심히 서행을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파이팅! 북부 쪽에 오니까 아침 저녁으로는 꽤 쌀쌀하다고 느낄 정도로 기온이 확 떨어집니다. 그래도 낮에는 똑같이 더워요. 이제 십일 번 도로에 들어왔고 치앙마이 팔십팔 킬로미터, 그리고 그 전에 나올 도시가 람푼입니다. 오늘 또 이런 식으로 길이 계속 내리막길 오르막길 반복하다가 어느 지점까지는 쭉 오르막길이 형성되고 그 다음부터는 쭉 내리막길일 것 같아요. 아, 근데 이 오르막길이 쉽지 않아. 속력이 확 죽으니까 힘듭니다. 여기 이렇게 길거리 상인분들이 계신데 여기는 파인애플이 유명한가 봐요. 근데 이거, 이거 하나 주세요.
เปรี้ยวไหม
아, 아로이카.
มีลูกสาวอยู่
네? <laughs>
แต่งงานหรือยัง อ่า <laughs> ลูกสาวอยากไปเกาหลี
아. <laughs> 아, 따님은 몇 살인가요?
สามสิบสี่
저보다 누나네요. <laughs> 막 엄청 단 파인애플 같은 건 아닌데 심지도 있고 이래서 씹는 맛이 있어.
<laughs> มาจากกรุงเทพกี่วันละ
자전거는 육 일 탔어요.
โอ้
<laughs> 하루에 백 킬로미터씩 가고 있어요. Today 람빵 and 치앙마이.
อ่า เชียงใหม่ อ่า
아. 달달한 파인애플로 당 충전도 마쳤고 남은 팔십 킬로미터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지가 많은 태국에서 이 정도면 이화령이라고 불리겠네요. 그리고 실제로 오늘은 자전거 투어 하시는 분들도 꽤 봤어요. 이따가 저기 정상에 가면 볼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분들은 너무 빨리 움직여가지고 따라갈 수도 없습니다. 코끼리 보호소가 있나봐요. 근데 왜 이렇게 언덕에다가 해놓은 거지? 코끼리 보호소가 있는데 그냥 지나칠 수 없어가지고 이렇게 먹이를 샀어요. 이거 그냥 주면 돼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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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오, 나 코끼리 이렇게 가까이 가는 거 처음이야. 여기. 진짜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야. 오씨. 오.
너 이제 먹었으니까 다른 애. 아, 쟤도 줘야지. 너 아까 먹었잖아. 육십오? 육십삼. 아.
ฉันกำลังขี่จักรยานจากกรุงเทพถึงเชียงใหม่
<laughs> Today is finished. Yeah, yeah. <laughs> 와, 코끼리 이렇게 큰 거 처음 봐. 음, 육십오 살. 그리고 육십삼 살. 이렇게 만져봐도 돼요? 진짜요? 코끼리. 와우. 오, 말랑말랑해. <laughs> 와. 다시 치앙마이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끼리 보호소가 있다 해서 궁금해서 와봤는데 다행히 이렇게 밖에 나와 있는 코끼리가 있어서, 아니면은 또 돈 주고 티켓 내고 저 보호소 안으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laughs> ขอบคุณค่ะ. 와, 이분들 단순히 음식 파시는 분들이 아니었어. 코끼리 조련사분들이셨어. <laughs> 바이바이. 와. 아직 갈 길이 많이 남았습니다. 치앙마이까지 아직 칠십 킬로미터나 남았기 때문에 또 부지런히 가볼게요. 올라야 할 언덕이 한참 남았어요. 아, 진짜 언덕이 너무 힘들어. <laughs> 와, 진짜 태국에서 국토종주하면서 제일 힘든 길이에요. 땀이 막 비 오듯이 쏟아져가지고 눈에 다 들어가네. 이게 한 십몇 킬로를 계속 오르락내리락 하다가 마지막 몇 킬로 구간은 그냥 경사도 엄청 심한 오르막만 계속 나와가지고, 이 오르막길은 이제 차로가 늘어나면서 저속주행 차들이 삼 차선으로 다니는데, 그러다 보니까 갓길이 엄청 좁아요. 길이 안 좋아. 몇 시간에 걸려서 이 산 정상에 올라왔는데, 산 정상에 올라오면은 이렇게 작은 사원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산 정상을 왔다 갔다 할 때마다 갓길에 차를 세워두고 기도도 드리고 경적을 빵빵빵빵 울리면서 이 산을 넘는 거를 기념을 하는 것 같아요. 되게 재밌는 문화야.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올라온 만큼 또 쭉 내려갑니다. 치앙마이까지. 그것도 쉽지 않은 여정이 될 것 같은데 남은 한 오십 킬로미터에서 육십 킬로미터 정도 치앙마이까지 안전하게 가보도록 할게요. 올라오는 것도 올라오는 거지만 내려갈 때 훨씬 더 조심히 내려가야 될 것 같아. 차들이 이제 속력이 붙기 때문에.
여기서 밥 좀 먹고 가야겠다. 맛있는 메뉴로 아무거나 주세요. 다 잘 먹습니다.
เอาไหนดีนี่ไหม
이거 이거?
กะเพรา กะเพราหมู สับ
아빠. 아, 아, 무쌉. 뭐야,
เผ็ดไหม spicy
아, 리레. 아, 코끼리 밥만 먹이고 제 밥을 안 먹었더라고요. 이거는 몇 번 먹은 음식 같아. 다진 돼지고기에 바질 볶아가지고 약간 매콤하게 한 다음에 튀긴 계란 올려서 먹는 카파오 무쌉인가? 태국어가 어렵다 보니까 음식 이름 외우기도 힘들어. 음. 여기 시장 사람들도 다 여기 와서 밥을 먹네. 아, 자전거 타고 먹으면은 다 맛있어. 아까 솔직히 언덕 올라올 때는 막 토할 것 같았는데 또 내리막길 잠깐 내려왔다고 입맛이 싹 돌아가지고. 아로이캅. <laughs> 태국 와서 딱 이 세 마디로 살아남고 있습니다. 사와디캅, 콩캅, 아로이캅. 이거 세 개면 밥 안 굶을 수 있어요.
이제 여기서부터 치앙마이까지는 오십 킬로미터 정도 남았고 확실히 밥을 먹으니까 힘이 나네요. 부지런히 가보겠습니다. 파이팅! 아니, 내리막길만 쭉 있는 줄 알았더니 오르막길이 꽤 있어요. 여기도 내리막 오르막 내리막 오르막 하는데 이제 점점 내려가는 길 같아. 람푼 이십 킬로미터, 치앙마이 사십구 킬로미터. 이야, 이거 되게 오랜만에 본다. Welcome to 람푼. 람푼이 이제 치앙마이 바로 밑에 있는 작은 도시예요. 치앙마이에 가까우면 가까워질수록 차들이 진짜 많아져요. 아니, 차도 많은데 고가는 또 왜 이렇게 많아? 지금 이 고가가 한 네 개째거든요. 와, 차 많은 도로가 너무 시끄럽고 힘들어가지고 딱 한 블록만 빠졌는데 이렇게 분위기가 달라요. 철길view야, 철길view. 내가 가는 것이 길이다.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지금껏 달려온 너의 용기를 위해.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찬란한 우리의 미래를 위해.
드디어 방콕에서 출발을 해서 치앙마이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치앙마이 랜드마크로 불리는 타페게이트라는 곳이고, 치앙마이에 도착한 만큼 숙소에서 마무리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일부러 이곳을 찾아왔는데 사람이 진짜 많네요. 사실 방콕에서 출발할 때는 중간에 어떤 사고가 생길지 모르고 우리나라만큼 인프라가 막 잘 갖춰진 게 아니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성공 확률을 반반으로 봤는데 꺾이지 않는 마음이 가장 중요했었던 것 같습니다. 시간이 어떻게 흘러갔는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도 모르겠어요. 긴장이 풀리니까 너무 피곤하다 이제. 일단 숙소에 가서 좀 쉬다가 치앙마이는 천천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앙마이에 도착했다는 그 안도감 때문에 그런지 긴장이 쫙 풀려가지고 갑자기 막 피로도가 몰려오는데 진짜 며칠을 거의 침대에서 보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치앙마이는 진짜 외국인도 엄청 많고 한국인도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도대체 이 치앙마이에서 뭘 해야 되냐고 물어봤더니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치앙마이다라고 해가지고 진짜 푹 쉬다가 그래도 치앙마이 관광지 한두 군데는 돌아다녀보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일단 밥 좀 먹고. 오늘 아침 겸 점심은 카오소이라고 이 태국 북부지방에 오면은 먹어야 되는 커리 국수 같은 느낌? 그래서 코코넛 밀크에다가 커리를 넣고 끓인 국수라고 하는데 고기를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소고기를 선택을 했어요. 음. 여기는 약간 여행자 거리에서 살짝 골목으로 빠져있는 데라 조용하게 항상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카레에선 약간 마라 맛이 나고 부드러운 코코넛 크림이 싹 감싸줘. 저는 태국에 와서 모닝 글로리 있는 식당에서는 항상 모닝 글로리를 시킵니다. 너무 좋아, 모닝 글로리. 음.
이 태국이 불교의 나라다 보니까 워낙 태국 전역에 많은 사원들이 있는데 치앙마이에서 가장 큰 사원을 한번 와보고 싶어가지고 여기 왓제디 루앙이라는 사원에 왔습니다. 이 사원은 올드타운 내에서도 가장 크고 또 이 중앙에 있는 육십 미터짜리 탑은 원래 구십 미터짜리로 훨씬 더 높았는데 지진으로 인해서 무너진 탑이라고 합니다. 이게 십오 세기에 지어진 사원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이런 건축 기술력이 있었는지 진짜 신기해. 당시에 뭐 삼성물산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치앙마이에만 딱 온 게 아니라 태국 방콕에서부터 계속 오면서 다양한 사원들을 봐서 그런지 그 사원에 대한 어떤 감흥이 크지가 않아가지고 더위를 피해서 카페로 가봐야겠어요. 그냥 여기는 치앙마이에 온 기념으로 잠깐 들린 사원. 그래도 진짜 예뻐요. 돌아보면은 천천히 산책하기도 좋고 또 특히 일출이나 일몰 때 오면은 훨씬 더 예쁜 풍경을 볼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패션 후르츠 스무디를 시켰어요. 사십 바트. 음, 진짜 새콤한 게 비타민 충전하기 딱 좋아. 근데 뭐 제가 치앙마이에 온 지 오래된 것도 아니고 오래 있을 것도 아니지만 적응이 안 되는 게 사실이에요. 그동안 왔던 도시들은 다 작은 도시이기도 하고 관광객도 되게 적은 곳이었는데 여기 오니까 관광객도 엄청 많아요. 뭔가 갑자기 확 너무 큰 대도시에 온 느낌? 일단 지역적 특성으로 인해서 좀 적응이 잘 안 되고 또 한 가지는 그동안 다녀왔던 여행지와는 분위기가 완전 다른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치앙마이는 되게 릴렉스한 느낌? 사람들이 좀 다 이렇게 휴식을 취하기 위해서 오는 도시이다 보니까 진짜 저도 여기 있으면서 마음은 너무너무 편한데 저는 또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좀 불안한 성격이어가지고 그런 부분들이 좀 아직까지 적응이 안 되긴 합니다. 왜 치앙마이 한 달 살기 하는지 알 것 같아요.
เสื้อแดงโหดกว่ารุ่นน้องจังเลยนะครับ
제가 자전거를 탄다고 짐을 최대한 가볍게 와가지고 지금 입을 옷이 없어요. 바지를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바지가 너무 관종 바지거든요. 이게 너무 이런 거를 많이 입는 것 같던데 This is free size?
อ่า medium size Medium นี่ X large.
아, 이게 이게 큰 건가? 아, 아, 엑스라지.
Yes.
내 personal color가 뭐였지? 이거 너무 근데 다 비치는데 안에가? 어, 근데 진짜 편하긴 하다. 한국으로 따지면 몸빼 바지 같은 느낌? 디자인도 꽤 마음에 들고.
Perfect.
Perfect?
Yes.
아우 덥다. 그래서 일단 바지도 샀으니까 여기 주위에 치앙마이 오면은 꼭 들려봐야 할 맛집이 있다 그래서 거기 맛집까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가본 사람들마다 다 맛있다고 칭찬을 자자하게 하길래 궁금하면 또 가봐야지. 사실 거리가 있는데 몇 킬로 정도는 그냥 걸어다닐만 합니다. 여기가 냉무 오봉이라고 항아리 삼겹살을 파는 곳인데 다들 맛있다 해가지고 궁금해서 왔어요. 기름기를 쫙 뺐기 때문에 왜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지 알겠다. 모닝글로리까지 나왔습니다. 음, 왜 이렇게 모닝글로리가 맛있지? 이 모닝글로리는 무조건 좀 맵게 시켜야 되는 것 같아. 모닝글로. 이게 모닝글로리가 줄기 중간에 구멍이 뚫려 있어서 양념이 잘 배어있는 게 딱 제 깔인 것 같아요. 이건 약간 바질 그런 것 같은데. 이게 한국 사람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게 담백하게 쫙 기름기를 빼가지고 이 껍질은 또 엄청 바삭바삭하거든요. 그래서 엄청 고소해. 엄청 쫀득쫀득해요. 그리고 이제 얘는 옥수수 솜땀인데 음, 맛이 신기하다. 진짜 콘이랑 토마토랑 새우 맛이 나요. 고기가 그래도 먹다 보면 느끼하기 때문에 모닝글로리나 쏨땀을 시켜서 먹는 건데 쏨땀은 사실 느끼함을 잘 잡아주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모닝글로리가 더 맛있어요. 근데 진짜 행복이 멀리 있는 게 아니네요. 자전거 치앙마이까지 결국에 다 타고 와가지고 딱 맛있는 음식에다가 맥주 한잔 하는 거, 이런 게 행복이지. 짠. 그래서 짧게나마 치앙마이를 좀 돌아봤는데 치앙마이는 진짜 휴식을 위한 도시. 저는 이제 방콕에서 자전거를 빌려와가지고 국토종주를 했기 때문에 방콕까지 자전거를 갖다 줘야 됩니다. 그래서 내일은 또 방콕으로 이동을 해야 돼서 오늘은 여기까지. 이번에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Day was gonna be the day, but I never throw it back to you. By now you should have somehow realized what you're not to do. I don't believe that anybody feels the way I do about you now.